한국 축구의 희망, 이강인 선수에 관한 놀라운 소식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속한 파리 생제르맹 PSG가 토트넘 홋스퍼를 상대로 UEFA 슈퍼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는 한국인 선수 최초로 UEFA 슈퍼컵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경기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PSG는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0-2로 뒤지고 있었으나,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이강인 선수가 만회골을 터뜨리며 팀의 역전 우승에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 골은 이강인 선수의 시즌 첫 공식 경기 1호 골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강인 선수는 승부차기에서도 네 번째 키커로 나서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키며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함에 루이스 엔리케 감독 역시 만족감을 표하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지난 시즌 PSG에서 주전 경쟁에 어려움을 겪으며 이적설이 돌기도 했지만, 이번 슈퍼컵에서의 맹활약으로 PSG는 이강인 선수를 쉽게 내보내기 어려워졌다는 분석입니다. 나폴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 여러 클럽들이 꾸준히 이강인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외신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난 후 이강인 선수가 UEFA 슈퍼컵에서 맹활약하며 토트넘에게 좌절을 안겼다는 내용도 보도했습니다. 과거 2006년 UEFA컵에서 김동진 선수가 벤치에 있었지만 출전하지 못했던 사례와 비교하며 이강인 선수의 이번 우승은 한국 축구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경기 후 시상식에서 선수단 중앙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앞으로도 이강인 선수의 눈부신 활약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